구독, 좋아요, 합쳐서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합쳐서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유니후니TV의 유니입니다.
아니,
오늘은 어몽어스를 해볼 거예요.
어몽어스, 야, 이제 내가 할래.
어몽어스를 해볼 거예요. 어?
한 명 들어왔어요.
친구가 들어왔어요. 오늘은 내가 impostor가 될 운명일지. <laughs> 과연 누가 impostor가 될 것인지.
아, 진짜. 내가 되고 싶다. 야, 근데 impostor가 3명이니까 우리 둘이 되고 다른 한 명 됐으면 좋겠다.
그러냐?
그럼 재밌네.
아, 빨리 들어오고 있는데 한 명 나갔어요.
아, 뭐야, 한 명 나갔어. 저 귀엽죠? 예?
저는 예쁘게 머리를 단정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전 장난꾸러기
색은 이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그쵸? 네. 핑크색도 잘 안 어울려요.
제가 이걸
이거요. 네.
잠시만. 저 이거.
자, 빨리 들어오라고 제가 소원을 빕니다.
<laughs> 근데 제가 아까 이거 했죠. 경찰.
아, 한 명이 들어왔어요. 대박. 한 명 또 들어왔어. 또. 한 명 또 들어왔다.
언제 시작할 거야?
시작할까요? 시작할까요?
시작해. 예.
1.
보지마.
예! impostor 과연 제 운명일지.
우리 둘이 됐으면 좋겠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저는.
네, 저도 이렇게 됐습니다.
아, 저는 하러 갈게요.
와. 저도 하러 갈게요.
아, 윤희!
저 impo였어요. 바로 죽였고요.
내가 아까 미션 안 하는 거 봤는데. 나이스 패배.
승리했는데?
패배랑 떠.
승리라고 뜨는데? <laughs> 야, 이거 사기 아니야?
이 게임 이상한데?
근데? 그래.
사람들 왜 이렇게 없어? 갑자기 확 들어오네.
자, 들어와요. 제발 들어와요.
아, 나 아까 정윤이 미션 안 하는 건 줄 알고 나 미션 빨리 끝내고 가려고 했는데 정윤이가 바로 뒤에 있을 줄 몰랐어.
제발.
impostor인지는 알았거든요?
시작할까요? 시작할까요?
아니, 9명 넘어야지 3명이지. 됐어.
시작할게요. 아, 뭐야, 또 들어오나?
한 명 더 들어오네. 좋지. 아, 뭐야.
뭐야, 또 들어오나?
아, 많을수록 좋지. 나가지 마.
야, 야, 니 뭐야. 내가 자꾸 너 거 보고 싶잖아. 아, 훈이가 impostor인 건 확실하고.
제가 impostor가 아닙니다.
정예가 지금, 윤희가 지금 화면 지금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 볼 것 같은데. 어?
안 봐요, 안 봐요.
노란색.
노란색 왜?
노란색 뭐야?
저는 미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너무 어이가 없는데?
아니, 어떻게 한 거지?
저 시체 좀 찾아주세요.
못하겠어. 왜요, 왜요, 왜요?
죽었어요.
누가, 누가?
제가요.
진짜요? 어딨어? 어?
기름실이에요.
그럼
여기 창고, 창고.
그럼 너는, 아니, 근데, 그럼 너는 impo가 아니었던 말?
창고. 창고, 창고.
어딨는데?
창고에.
창고를 어떻게 알아?
창고 어딘지 몰라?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제가 계속 구석구석 찾고 있는데?
창고. 저희 레이저.
어딨는데? 레이저가 뭐예요?
여기 레이저 있는 전기줄 많은데 거기 끝에.
전기줄? 전기줄이 뭐예요?
아, 왜 내 시체는 안 발견되고. 와, 3명을 죽였네 혼자서.
와.
아, 얘인데 얘.
이거는 JAD. 그럼 저도 걔를 해야 되겠죠.
JAD가 왜 impo가
근데,
JAD가 왜 impostor야?
왜 JAD 아니야? 저는
그 네가 JAD라고 썼어?
그럼 아니야? 그럼 JED라고 말한 사람이 impostor 아닙니다? 아닙니까?
그럴 거 지금
그럼 말해봐야지, 이렇게. AN.
빨리 투표해.
아, 나 투표 못하겠다. 아씨. 아이씨, 아깝다.
아, 종일이가 저 JAD 투표했으면 투표됐는데.
나 지금 이거 채팅 보다가, 이런.
유령되니까 진짜 재미없네.
훈이가 저를 쫓아다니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다 쓰레기 맞나?
나도 투표까지 왔습니다.
나뭇잎인가? <clears throat> 어? 또 누가 눌렀네요? 예, impostor 같아요.
누가?
AN.
A N
A 누구지?
A N G R I
AN 누구지?
A N G R Y P E R R I A R.
이번엔 LOTGAN이라고 했으니까 믿어볼게요, 한번.
걔가 날 죽였어. 죽인 것 같아. <laughs>
어? ANG? 오케이.
투표해 이제 빨리.
아, 그래?
응, 쟤인데. 정령이 쟤를 투표했을까? 오!
맞았어?
오, 과연.
아, 맞을 것 같은데.
맞을지?
오케이!
제가 널 죽였어.
내 운명. 그 다음에 누구지, 이제? Impostor?
내가 따라가 볼게, 다.
네.
쟤 주황색이 좀 의심스러워.
그치. 주황색이 좀 그래?
어, 주황색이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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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주황색 vent 탔어.
진짜로? 진짜로 vent 쳤어?
어.
오케이. 너 딱 걸렸어.
내가 알려줘야겠다. 여기 vent 탔어.
딱 걸렸어.
주황색 vent.
너 딱 걸렸어.
야, 주황색 vent 탄다고 여기 해가지고.
딱 걸렸어.
주황색 vent 탄다고.
긴급회의 눌러가지고 주황색.
R L O T. L O T. 짧게 말하면 L O T. L O T. L O T.
Vent 탔다고 뭐라, 어떻게 말하지?
못해, 그냥 LOT라고 말해. 그냥 크루원 얘기해. 아직 투표하려면 10초 남았으니까 LOT라고 말해. LOT. LOT.
말했어.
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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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말해.
LOT.
LOT. LOT야 가장 LOT.
LOT.
LOT가 LOT 그냥 의심스러워가지고 따라가봤는데 vent 탔어.
LOT. 아씨. 아. 우선.
LOT인데.
그러게 말이야.
제가 vent 탔는데.
와. LOT 맞는데.
아, 한 명 남았는데 빨리 잡지. 나는 LOT를 따라가 봐야겠어.
나도 따라가야겠어.
정민아, 너 죽이려고 해.
어?
LOT에서 무조건 떨어져.
왜? 따라갈라 그랬는데. 야.
정민아, LOT가 지금 널 쳐다보고 있어.
알어. 빨리 와. 쫓아오라고. 어, 야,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죽일라 한다. 죽일라 그러지.
숨어 있어.
어?
숨어 있어.
어이씨, 가자, 가자. 어우, 무섭다. 어우, 정말.
제 LOT가
아, 나 정말. 눌러, 눌러. 왜 안 눌러져?
그냥 눌러.
안 눌러지는데?
그럼 초가 남았나 봐.
아, 그런가? 0초라고 뜨는데? 아, 뭐야? 왜 안 돼? 아, 그냥 임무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가 누르고 싶지만 못 눌러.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다운로드. 지금 급합니다.
잠시만, 잠시만. 무슨 일 생겼어.
됐어. 다운로드 됐어. 그리고 이제 왜 안 되지? 아, 나 누가 좀 눌러줬으면 좋았을 텐데. 어! 오케이. 좋았어.
제 주황색인데 주황색이. 아, 여기서 다른 투표해가지고 한 명 죽으면 진짜 안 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늦게 끝나. 시작까지 10초. 투표 시작!
오케이. 눌렀고 이미 나는.
어, 나이스 샷!
와, 완전 좋다.
죽이기 힘들어.
이야!
우와, 벤트 타는 거 잡았다.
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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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포!
벤트 타는 거.
에이, 에이.
승리.
인포입니다. 승리! 자, 오늘은 이렇게 impostor 어몽어스 게임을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럼 이때까지 유니 TV였습니다.
아니.
안녕! 빠이빠이!
끝난 줄 알았죠? 한 판 더 해야죠.
아, 그럼 안녕!
망입니다.
네, 그럼 안녕!
그럼.
유니후니TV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